독재 독재 얘기하지 마세요. 지금 어디다 대고 독재라고 얘기해? 예?
정청래 위원장부터 앞뒤가 같은 일관성을 유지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웃지 말고.
위원장은 위원회의 의사결정을 간사와 협의하여 정하도록 규정하고 있는 국회법 제49조를 따르면서 일 잘하는 과방위를 구현한다는 의사진행 발언하면 국회 선진화법에 의해서 고발하겠습니다. 비켜주세요. 위원장석을 떠나주세요. 지금 물리력으로 지금 못하게 하는 겁니까?
정의하라니까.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의사진행을 방해할 시 국회 선진화법에 의해서 고발 조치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고발해, 고발해.
자, 권성동 의원님도 제 몸에 손대지 마세요.
고발하는 거 좋은데 정의하라니까 그래.
제 몸에 손대지 마세요. 위원장이 의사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정의하는 것도 위원장의 권한입니다. 지금 법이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좀 조용히 계세요. 제가 지금 간사하고 지금 협의하고 있지 않습니까?
발언 좀 하고 해요. 협의는 나중에 하고.
그건 제 맘이죠. 위원장입니까?
위원장이 아니라도 보장을 해야죠.
누구 보고 먼저 알아 나중에 알아 얘기합니까? 좀 잠자코 계세요. 위원장이에요? 자, 박성중,
정청래 황제야? 자, 발언 주세요. 충분히 듣고 결정하세요. 충분히 듣고. 아니, 의사 진행을 주세요. 위원장이 너무 독재적으로 하는 그런 거 아니에요.
권성동 의원!
정청래! 똑바로 해요!
권성동 똑바로 해!
의사 진행 말해 주세요.
지금 박성중 간사하고 안건 조정에 관련 협의를 했죠? 그 다음에 의사진행 발언을 드릴 예정이었어요. 성격이 뭐 이렇게 급해요?
빨리 주세요.
의사진행 발언 하세요! 하시라니까! 의사진행 발언 하세요!
참나 어이가 없네. 아이고. 우선 정청래 위원회 그 위원장 자격이 있는지에 대해서 심각한 의문을 표시합니다.
권성동 의원 의사진행 발언만 하세요.
이 의사진행 발언이에요.
위원 자격이 있고 없고는 국회에서 이미 결정이 됐어요.
자, 의사진행 발언 들으세요.
위원장석에 지금 앉아있지 않습니까?
듣기 싫더라도 들으세요.
권성동 의원은 과방위원 자격 있습니까?
듣기 싫더라도 들으세요.
자격 있어요, 없어요?
충분하죠.
있죠. 그러니까 앉아있죠. 저도 위원장으로 선출됐어요. 본회의에서.
자,
권성동 의원 그렇게 힘이 셉니까? 본회의에서 선출된 위원장이에요. 알겠어요?
무슨 독재하는 거예요 지금?
독재가 아니라 귀당의 위원들도 선출한 바 있어요. 저한테.
자, 독재 그만하고
독재 독재 얘기하지 마세요. 지금 어디다 대고 독재라고 얘기해?
발언 시간 존중해야지.
예?
내 발언 시간에 내 발언 시간.
윤석열 대통령하고 친하니까 독재 독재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대통령한테는 똑바로 하라고 하세요.
말고
발언하세요.
내 시간 침해하지 마세요.
침해한 바 없습니다. 지금 제로잖아요.
자,
아직 시간이 카운트 안 됐단 말이에요.
빨리 카운트 하세요.
3분 발언하세요.
우선
자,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위원장으로서.
위원장은 사회만 봐요. 그럼 위원장이 무슨 뭐
권성동 의원은 의사진행 발언 끝났으면 조용히 계세요.
아니 위원장이 무슨 판사 맨날 야당 위원들 발언을
조용히 계세요. 발언권 얻지 않고 얘기하지 마세요.
하지 말고. 어? 뭐 하는 짓이야 지금?
권성동 의원, 의사 진행을 위해서 퇴장도 시킬 수 있어요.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발언권 얻고 얘기하세요. 발언권 얻고 얘기하세요. 안 줘요. 제가 얘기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자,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권성동 의원께서 위원장을 독재자라고 비교하고 그러는데 말 조심하세요.
위원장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본 적 한 번도 없어요.
권성동 위원장 할 때 잘 못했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자, 이것이 독재가 아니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뭐 하는 짓이야 지금?
그럼 계속 서 있어요. 계속 서 있어요, 그러면. 자, 그리고
민주당은 정말 뻔뻔합니다. 자기들이 집권할 때는 안 해요. 하자고 했을 때는. 근데 왜 이제 와서 하자 그런 겁니까? 진짜 앞과 뒤가 같아야 됩니다. 정청래 위원장부터 앞뒤가 같은 일관성을 유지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웃지 말고 정말 뻔뻔합니다. 다시 쳐다보니 더 뻔뻔합니다. <laughs>
권성동 우리 위원님께서 그래도 웃으면서 말씀하시니까 그래도 분위기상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뉴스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 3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데이터 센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 산업에 주목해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이걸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데이터 센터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데이터 센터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데이터센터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삼화전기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3월 6일에 문자로 이 삼화전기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3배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삼화전기로 수익을 많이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에너지 신산업인데 시간이 지날수록 에너지 신산업에 대한 관심이 증폭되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그 중에서도 에너지 신산업에서 대장주가 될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라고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너지 신산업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관계없이 부담 갖지 마시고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으니까요. 제 번호 010-5906-2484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5906-2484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뉴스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여러분에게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급등주 한 종목만 받아보실 분들은 부담 없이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그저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